자, 잘 쉬셨나요? 우리 이제 진도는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 거고, 우리 다음 주차에 화폐의 시간가치부터 끝까지 달릴 거예요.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우리 삼 주차에는 이제 용어 정리 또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팔십일 번부터 몇 번, 몇 번까지? 백이십 번까지 마흔 개 보도록 할게요. 좀 빨리빨리 가볍게 볼 거고, 혹시 찾아보실 분들은 출력하거나 피디에프를 보시면서 요 기역, 니은 순서로 되어 있으니까는 한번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용어 정리입니다. 수복이에요. 수복. 수복. 어. 여러분들 그 예전에 우리 그 육이오 때 이렇게 그 위에 북한군이 막 쳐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려났다가 인천 상륙작전 통해서 다시 올라가면서 서울시청에다가 태극기를 걸면서 인공기를 내리고 태극기를 걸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무슨, 무슨 말이었죠? 서울 수복. 맞죠? 한자는 달라요. 근데 개념이 똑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하는 거다? 노후 불량화 요인만을 제거하는 것이다. 무엇을 제거하고? 인공기를 제거하고 태극기를 올렸다. 서울청에. 서울 수복. 그래서 수복 재개발은 노후 불량화 요인을 제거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팔십 번 수요량의 변화입니다. 수요량의 변화, 원인 몇 개? 원인 한 개. 곡선 몇 개? 곡선 한 개. 곡선상 점의 이동이다 라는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수요법칙입니다. 비싸면 사고 안 사고, 비싸면 안 사고, 싸면 사고 안 사고, 싸면 사고 끝. 비례 반비례? 반비례. 됐죠? 아까 수요량의 변화와 수요의 변화를 구분하셔야 되겠죠? 수요의 변화는 해당 재화 가격 말고 이외의 요인, 원인 몇 개? 여러 개. 뭐가 있었죠? 소, 선, 인, 예, 대, 보이거. 맞죠? 소선예대, 보이거. 곡선 몇 개? 곡선 세 개. 곡선 자체 이동이고, 증가하면 어디로? 우측으로. 감소하면 어디로? 좌측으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수익률은 됐습니다. 쭉쭉 넘어가 주시고요. 어, 수익률은 뭐다? 요거 투자에 대한 수익의 비율. 요게 뭐다? 수익률. 소위 지수 나왔어요. 지수. 자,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를 뭘로? 현금 현재 가치로 나눈 값을 말한다. 즉 무슨 말이냐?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를 무엇으로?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로 나눈 것을 말한다. 일보다 크다면 예, 뭐가 크다는 소리예요? 유입이 뭐보다? 유출보다 크니까 투자한다 안 한다? 투자한다는 얘기죠. 어디에 있는 건데요? 투자 분석 기법이에요. 됐죠? 이렇게 넘어가시고 순현가, 요건 방금 했던 거예요. 또 지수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거죠. 현금 유입의 현가에서 현금 주현가를 뺀 값이다 라는 거야. 영보다 크면 투자할 수 있다. 지수는 일보다 크면 투자하고요. 순현재 가치는 영보다 크면 투자하네요. 그래서 뭐다? 현금 유입의 현가에서 빼기 현금 유출의 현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게 뭐가 나온다고요? 순 현재 가치가 된다고요. 됐죠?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이렇게 하면 체크. 자, 시장 가치, 시장 가치, 시장 가치 중요하죠. 시장 가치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이 조 정의에 나온 얘기입니다. 음, 통상적인 시장에서 성립될 가능성이 가장 큰 가격을 말한다. 우리 디테일하게는 다시 뒤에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그거 두 가지는 알고 계세요. 원래는 여러분들 대상 물건이 어디? 통상적인 시장에서 충분한 기간 동안 거래를 위해 공개된 후 어, 정통한 당사 사이에서 신중하고 자발적인 거래가 있을 경우 성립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인정되는 가치를 말한다. 이게 정확한 정의예요. 우리 요약 정리한 거니까 좀 쉽게 설명드린 거예요. 뭐다? 통상적인 시장에서 가능성이 가장 큰 거. 이렇게 하면 체크. 자, 시장성 분석이에요. 무슨 성? 시장성. 시장성이 있다는 말은 뭐가? 매매나 임대될 가능성이 있냐 그 뜻이에요. 자, 방금 배웠어요. 시장 실패. 시장 실패 몇 가지? 네 가지 있었죠? 네 가지 뭐가 있다? 왜? 불공정. 왜? 뭐라고? 불공정. 이거 기억나셔야 돼요. 됐죠? 외부 효과, 불완전 경쟁시장, 공공재, 정보의 비대칭성. 됐죠? 시장장애 입지됐고 시점 수정 잠깐만 와주세요. 시장 수정 잠깐만 와주세요. 자, 시점 수정은 감정평가할 때 거래사의 시점이 기준과 차이가 있을 때 물가 변동률을 적용하는 거예요. 어, 지가 변동률을 적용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언제 과거와 현재 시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언제로? 과거 시점을 언제로? 현재로 가져온 거다. 그 뜻입니다. 아시겠죠? 어, 피피아이를 기준으로 한다. Product Price Index 기준으로 한다라는 거 하나만 체크. 음. 자, 시장 수정 됐고요. 안정시장 됐고요. 어. 약성 효율적 시장입니다. 약성 효율적 시장은 현재의 시장 가치가 과거의 정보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따르시고 과거 정보를 분석하더라도 뭐다? 초과해 얻을 수 없다. 무슨 분석? 기술적 분석 통해서 초과해 얻을 수 없다. 근데 만약에 현재 정보나 미공개 정보. 우리 이거를 미래 정보라고도 얘기하죠. 분석하면 뭐다? 어떻게 된다? 초과 이윤 있다라는 얘기겠죠. 됐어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과 과정은 쉬워요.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죠. 상향 여과와 하향 여과. 뭐라고? 상향 여과와 하향 여과. 요거만 체크하시고요. 여과 과정이 원활하게 작용하면 주거지를 계산한다 라는 것만 체크. 열등재, 돈 벌면 사먹는 거 안 사먹는 거? 안 사먹는 거. 돈 벌면 안 사먹는 거 뭐가 있는데요? 제가 소고기 반대 개념 하죠. 뭐 햄 이런 거, 스팸 이런 거 하는 거죠. 이렇게 뭐다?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서 수요가 감소한다. 요까지 좀 체크해 주세요. 나머지 복잡하게 됐어요. 자, 영속성, 영원히 존재하는 속성입니다. 자연적 특성 중에 하나니까는 뭐가? 소모되거나 마모되지 않는다. 재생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고, 소득이득과 자본이득을 모두 얻을 수 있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완전경쟁시장. 현실에 있다 없다? 없다. 다수의 참여자, 정보의 완전성, 동질성, 진입퇴거의 자유. 있다 없다? 없다. 완전경쟁시장은, 완전경쟁시장은 강성효율적 시장에 가깝다라는 거. 시험에 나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외부 효과. 오늘 배웠던 거죠. 정책론 하면서 뭐다? 어떤 경제 주체의 활동이 다른 주체에게 뭐다? 영향을 주는 것을 말한다. 즉 무슨 말이에요? 보상이나 대가 없다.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외부 효과와 부외부 효과 체크. 시장 실패 요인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왜? 불공정 중에서 왜였습니다. 자, 요거 수익률은 요거 체크하셔야 되겠죠? 최소 최대, 최소한의 수익률. 맞죠? 무위험률 더하기 위험 할증률 더하기 예상된 인플레이션율. 무슨 효과? 피셔 효과 하시면 뭐가 나온다고요? 요구 수익률이 나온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문제였습니다. 최소한의 수익률이었습니다. 자, 원금 균등, 원리금 균등은 요거는 그냥 개념만 잠깐 들어놓으세요. 다음 주 할 겁니다. 원금을 일정하게 갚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환하는 원금은 같다. 맞죠? 잔고에 따른 이자를 가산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초기에 돈을 많이 갚는다라는 겁니다. 자, 원리금 균등입니다. 매기 상환액은 권리금이 동일한 방식입니다. 원금은 증가하고 그만큼 이자익은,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이자익은 감소한다를 바꿔주세요. 죄송합니다. 오타났네요. 제가 수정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자익은 감소한다라는 겁니다. 이자익은 뭐라고? 감소한다. 그래서 매기 상환액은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원금 상환액은 커진다. 이자익은 작아진다. 됐죠? 그래서 원금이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위치지대설입니다. 뭐다? 튀넨의 고립국 모형을 주장한 이론으로서. 누가? 튀넨의 위치지대설. 무엇을 강조했다? 교통비를 강조했다라는 겁니다. 체크해주세요. 됐죠? 자, 위험은 뭐다? 기대와 실현이 달라질 가능성이다. 이렇게만 체크. 전가는 방금 했어요. 전가는 뭐 하는 거예요? 떠넘기는 것을 말한다. 체크. 됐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쪽 와보세요. 위험 할인율에 따라서 조정합니다. 그래서 위험이 높을수록 할인율을 높인다. 그거 알고 계십니다. 위험 정, 위험 정도가 클수록 뭐다? 더 높은 위험 할증률을 보인다 라는 겁니다. 무엇과 같다? 요구 수익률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위험이 높을수록 무엇이 위험 조정 할인율을 높인다라는 겁니다. 유동성 위험은 음, 무엇에? 현금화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가치의 손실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량입니다. 유량 뭐가 필요하다? 일정 기간의 개념이 필요하다. 그래서 월 임대료, 월 소득 이런 것들. 특히나 뭐다? 신규주택 공급은 유량이지만 요거 조심하셔야 되죠. 저량 주택은 뭐다? 재고는 저량 개념이다. 요거는 체크. 시점은 음, 저량. 기간은 유량. 기간은 유량인 겁니다. 자, 유지는 어 요거는 공시법에 나오는 건데 물을 저장하고 있는 곳입니다. 요건 됐고요. 음. 자, 유효한 수요 뭐도 있고 뜻도 있고 뭐도 있다. 돈도 있다. 구매 의사도 있고 음, 구매 의사도 있고 뭐다? 구매력도 있다. 구매력을 갖춘 수요를 말한다. 됐죠? 유휴지, 유후 유후후 뭐 하는 땅이라고요? 바람직하지 않게 놀리는 토지이다. 놀리고 있는 토지이다 라는 거죠. 원래 여기다가 옛날에 토지 초과 이직세를 매겼었어요. 근데 지금 안 매기죠. 폐지됐죠. 자, 이행지입니다. 이행지는 뭐 어떤 거냐면 어, 택지, 농지, 임지지역 내에서 내에서 주거상업지 뭐다? 내에서 되면 이행지인 거죠. 내에서. 상호간에 전환되면은 후보지, 내에서 되면 이행지. 아시겠죠? 용도지역 내에서 용도 변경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이행지라고 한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아까 인플레이션 했죠? 무엇이? 물가가 올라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 같은 만 원을 들고 가더라도 예전에는 콩나물 사고 두부 사고 김치 살 수 있었는데 이젠 산다 못 산다? 김치는 못 산다. 똑같은 금액이지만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 왜? 물가가 올랐으니까. 했죠? 됐습니다. 음.
하나의 물건에 하나의 가격의 법칙인 겁니다. 어, 그 무슨 말이냐? 완전 경쟁시장에서만 적용되는 겁니다. 하나의 물건에는 하나의 가격만 있다. 있다 없다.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임대료 규제 정책입니다. 임대료 뭐 규제 정책인 겁니다. 임대료 규제는 저소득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낮게 규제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했던 거니까. 임대료 보조입니다. 임대료 보조해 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였다? 공급이 증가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게 수요 측 보조금이든 공급 측 보조금이든 둘 다 어쨌든 공급은 증가하게 됩니다. 임장활동입니다. 시장에 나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임장활동. 아시겠죠? 입지계수는 나중에 계산 문제니까는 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개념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만 체크할게요. 음. 전국의 전체분해, 전국의 지역분해, 지역의 전체분해, 지역의 지역, 특성산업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요건 제가 나중에 문제를 보면서 곱하기 나누기 되게 쉽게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자, 입찰지설입니다. 누가 주장했다? 알론소가 주장했다. 최대 지불 용이액이라고 했다. 초과이윤 있다 없다? 초과이윤 없다라는 거죠. 입찰 지대 곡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했다? 어. 운송비 나누기 토지 이용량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운이 이렇게 정리했죠. 운이 됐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이익입니다. 자본이익은 뭐다? 땅값 오름 매매차익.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매매차익. 음. 자, 자산유동화증권 요건 됐습니다. 요건 잘 나오니까 됐고요. 어, 나중에 설명드릴 겁니다. 잔금 비율은 뭐다? 미상환 잔액의 비율을 얘기한다. 요 뜻이에요. 그래서 잔금 비율과 상환 비율에 더하면 뭐가? 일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다? 잔금 비율과 상환 비율 더하면 뭐가 나온다? 일이 나온다. 요 개념 체크해 주시고요. 자, 저당 상수입니다. 얘의 가장 중요한 짝꿍은 누구냐면요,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이에요. 뭐라고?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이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요, 뭐 구할 때? 원리금 구할 때. 그래서 봐봐, 대출액 어, 곱하기 저당 상수라면 뭐가 나오냐면 어, 원리금 상환액이 나와요. 됐어요? 부채 서비스액이 나온다고요.
부채 서비스가 뭐다? 부채 곱하기 저당 상수다. 아시겠죠? 요 개념 하나만 잡아가세요. 유동화는 흘러가게 하는 거가 됐고요. 아, 삼십오 회 시험의 주인공이었죠. 어, 감사합니다. 요거 맞춰주셔가지고. 음. 제자가 보통 단인, 음, 단기 인구. 뭐라고? 저, 재고, 자산, 가치, 보급률, 통화량, 단기 인구. 저, 제자가 보통 단인. 그쵸? 하셨던 분들은 삼십오 회 사 번 문제 다음 중 저량 개념을 골라라. 뭐 재고 끝. 몇 초? 이 초, 이 초 진짜. 저, 제자가 보통 단인, 재고 끝. 이렇게 보셨던 분도 있어요. 합격 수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절대지설 누가 정했다? 마르크스가 주장했다. 중요한 게 뭐다? 한계지에서도 뭐가 발생한다? 지대가 발생한다. 지금의 개념이에요. 아시겠죠? 봐주시면 되겠고. 자, 점이지대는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에서 동심원 이론 다섯 가지 있었죠. 음. 뭐가? 중심 업무지구, 점이지대, 전이지대, 천이지대라고도 얘기합니다. 맞죠? 저소득층 주거지역, 고소득층 주거지역, 통근자 지대. 자, 아직, 아직 해간이 안 했으니까 올해죠. 삼십사 회 시험. 음, 작년이죠. 어, 문제 이렇게 나왔죠. 다음 중 버제스의 동심원이론에서 가장 외곽에 위치하는 지대를 골라라. 뭐? 통근자 지대 끝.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점이지대 어디 있다? 중심 업무지구와 점이지대는 어, 중심 업무지구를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죠. 음. 중심 업무지구와 저소득층 주거지역 사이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정부 실패. 우리 시장 실패 요인이 있었어요. 뭐다? 왜? 불, 공, 정이 있었죠? 이것을 수정 보완하기 위해 정부가 들어가는데, 정부가 들어가는데 오히려 시장 상황, 시장 상황을 더, 더욱 악화시키게, 이거 하느냐, 하는, 죄송합니다. 헬, 헬레, 하는, 죄송합니다. 하는 경우를 뭐라고 얘기한다? 정부 실패라고 얘기한다. 즉, 뭐다? 형, 우리 구하러 왔구나 라고 했는데, 응, 나도 잡혀왔어. 이런 개념이라고요. 이거 알고 계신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 작년에 몇몇 분 달아주시던데. 아시겠죠? 여기까지 해서 우리 삼 주차 용어 정리는 백삼십 번까지 했고요. 우리 다음 주 사 주차에는 백삼십일 번부터 끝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주차 진도는 현금 흐름까지 나갔고요. 요 파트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꼼꼼하게 잘 공부해 주시면요. 우리 기본서 가서 요약집 가서 훨씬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입문서에서부터 영업현금 흐름, 매각현금 흐름 꼼꼼하게 좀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는 화폐 시간가치 그리고 노래 한 곡 배우면서 투자를 마무리 지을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삼 주차 강의 들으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그리고 밖에 눈이 오늘 많이 왔어요. 어, 어제 오늘 눈이 많이 왔어요.
눈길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사 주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고마웠습니다. 수강생들 다음 주에 뵙죠. 고맙습니다.